그냥 서폿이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나 진짜로 그래, 그렇게 생각해요. 제트는 장... 무효? <laughs> 아, 이거 아, 얼마 있더라? 나 염색 거의 안 해가지고 지금 <laughs> 나, 나 염색 이천 개 쌓여있는데? 최소 겨울까지 기다려야 될걸요? 겨울 그거 슈모이기 같은 거 나올 때? 그쯤에 보통 뿌리니까. 네. 아니요? 엘사카마 있잖아요. 그거 받아가지고 약간 변형해서 썼어요. 저 그런 거 잼병이라. 저도요. 보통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은 여자들이잖아요. 그런 센스가 있으니까. <laughs> 아, 오랜만에 보니까 웃기네. 근데 얘 이것도 있는데 잼민룩도 잼민룩이지만 수영복 있는데 수영복 어디 갔지? 이런 거 입으면 꽤 많이 예뻐가지고. 이거는 이거 작년 수영복. 이거 꽤 괜찮아. 아, 양수거. <laughs> 이런 거 입으면은 프레스티지 샵에서 살 수 있는 그 빛나는 별의 춤 있잖아요. 이거 껴주면 진짜 이뻐. 이번 수영복도 진짜 도화가한테 괜찮긴 한데 <laughs> 괜찮긴 한데 걘 진짜 아 솔직히 <laughs> 이번 수영복은 아니 니들이 그 비키니 달라 해서 줬다? <laughs> 얘한테 있을 걸 아마? 얘가 그거 수영복 있을 텐데. 얘다 얘.
영가오셨군요.
<laughs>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유니 아니 니들이 비키니 달래 줬잖아. 야, 이 나쁜 놈들아. 그나마 얘는 괜찮아. 이번 아바타 중에 이거 스위미어는 그나마 좀 괜찮거든요. 그나마 괜찮은데 그, 그 뭐더라? 얘. 아, 월식. 아, 맞다, 얘도. 아이고, 야 이놈아. <laughs> 도화가한테 이렇게 입혀서 뭐 하려고. 어, 뭐, 볼래요? <laughs> 이게 약간 그게 있거든. 저기서 입는 거랑 이제 실제로 입는 걸 보는 거랑은 좀 다르거든. 그거 뭐였더라? 이름이 지금 절판돼가지고 없는 거긴 한데 왜요? 서핑이구나. 아니 얘는 진짜 <laughs> 맞다. 정면으로 서봐요. 정면으로. <laughs> 할 말을 잃었습니다. 씨발. 아니 도화가 거는 좀 면적을 넓혀서도 되지 않았을까? 아무리 봐도. 아무리 그렇다지만 도화가한테도 똑같은 옷, 그 천의 면적을 적용시켰어야 했을까? 아, 뭐 그 남자 월식. 나, 나 홀나 <laughs> 지금 이거 봐봐 익히고 있는데 긴팔 원숭이에서 벗어났대. 잠깐만, 나 이거 홀라로 바꿔. 애초에 홀라는 그 커마도 딱히 그냥 기본에 가깝게 해놓고 그냥 모코코만 돌려서 입고 있었는데 어, 쇼샤이어 캐릭은 이게 맞아 같은 느낌으로. 아, 여기 있다.
돌아오셨군요. 어, 확인해 주시겠어요?
아, 근데 괜찮긴 하다. 저는 보통 이제 염색을 안 하고 이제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다 보니까 와, 저거 진짜 오, 괜찮은데? 음, 요거도 다 염색이 돼 있는 쪽이구나. 저거 얼마지? 저거는 꽤 괜찮아 보이는데? 월식 아바타 세트 이만 원? 꽤 나쁘지 않을지도? 아, 그러네. 환영의 월식인데 이게 영의 월식이네? 지금 금색으로밖에 안 보이는데? 강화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면 저거 껐나? 뭐 이펙트를 끈 거 같은 느낌인데. 아, 이펙, 이펙트 끈 거라. 나도 약간 좀 검은색 계통을 괜찮아하는지라 저거 괜찮아 보인다. 하나만 살까? 야, 내가 홀나를 위해 아바타를 살 줄이야. <laughs> 내가 당했다. 내가 졌다. 선생님 혹시 <laughs> 마비노기 하셨습니까? 그 마비노기 출신이 그렇게 기가 막히게 코드를 잘 뽑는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니, 그럴 것 같더라. 약간 짤로 본 적이 있어가지고 이 색 보면은 이게 뭐가 뭔지 그 구분이 가능하다는 전설의 짤이 있던데 정답이었네. 그러니까 약간 그거 있잖아요. 여자들 화장품 색깔 고를 때 이게 뭐가 달라라는 느낌인데 다 아는 것처럼. 음, 이런 느낌이구나. 뭐지? 무기 선택 상자가 왜 더 싸지? 오늘 숙제한 골드 어디 갔지? <laughs> 오늘 숙제에서 나온 골드 여기 있네. <laughs> 약간 그럼 뭘로 하지? 그게 중요한데. 잠깐만, 이거 아 솔직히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그냥 이거 따라서 할까? 코드도 주신다 하셨으니까 영일에 된 거 저 사람 거 따라서 해봐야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교수님, <laughs> 교수님 진도가 너무 어렵습니다. 어쩌다 <laughs> 어쩌다 이렇게 영업을 당했는가 나는. 일단은 무기는 이래 돼 있으니까 적용 한번 해보고 이펙트를 거라고. 오, 역시 하던 놈은 다른 건가? 와, 야, 이게 두건 때문에 얼굴이 좀 가려지니까 커마 신경 안 써도 굉장히 좋네. 이게 이게 간지라고. 아, 깜짝이야. <laughs> 아, 근데 확실히 괜찮아졌네. 봐봐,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 오히려 이게 약간 전문가 쪽이라니까? <laughs> 코드표 한참 보고 있었대. 야, 어떻게 이런 걸 잘 찾아야 되냐. 와, 진짜 오랜만에 남캐 그거 보고 이거 멋있다고 생각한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원래 보통은 세트로 사잖아요. 날개. 솔직히 이 모습에 어울리는 검은 날개가 있어야 되는데 나 검은 날개 없다고. 아니 뭐? 이 원래 방명록이 좀 다 꽉 차 있긴 했었는데. <laughs> 아 진짜 씨. 아니 저거 어떻게 한 거야? 발에다가 무슨 마크임 저거? 아 이거구나. 와 씨. 역시 나, 나름 센스 있는 사람은 좀 달라요.